우리나라가 이제 수출 지표를 봤을 때 무조건 중요한 건 반도체 하나란 말이에요. 디램을 봐도 그렇고 낸드를 봐도 그렇고 내년에 turnaround에서 물론 감산 효과 때문에 더 크지만 내년부터 반도체가 조금 턴을 하고 지금 뭐 사람들이 컴퓨터를 바꾸려고 그래요. 이제 슬슬 내년부터 피씨 쪽에서도 수요가 나온단 말이에요. 인텔하고 에이엠디가 고성능 씨피유 내년에 초에 나온다, 뭐 나와봐야 나오는 거지만 내년 되면 코로나 끝난 지 벌써 사 년째라 컴퓨터를 진짜 바꿀 수요가 나와요. 충분하게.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를 봐도 이건 누가 봐도 폭락하는 차트가 아니에요. 삼성전자 차트를 봐도. 지금 SK하이닉스 차트 보면은 이건 뭐 넘어가는 차트예요. 지금 강력한 에이치비엠 고성능 디램을 이렇게 단층을 쌓아서 그런 에이아이 수요에 맞게끔 하는 이런 이 세상에 없던 거. 원래 기술은 개발이 돼 있었어요. 그걸로 인해서 한번 갔잖아요. 어마어마한 수요가 나올 거니까 갈 거잖아요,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역사상 고점 찍으려고 그러고 있고, 삼성전자도 지금 누가 봐도 이게 누가 봐도 전혀 여기서 이렇게 왔다가 쿵 빠지는 차트가 굉장히 힘들어요, 이러기가. 저번에 제가 수치로 보여드렸지만은 삼성전자 올 일월부터 외국인들 누적거래를 보면 누적 매매를 삼성전자를 지금 보면은 여러분 이억 주예요. 여기 이억 주. 그러니까 올해 일월부터 외국인이 삼성전자를 이억 주를 샀어요. 이억 주를. 삼성전자를 집중적으로 산 구간이 여기입니다. 이쪽 구간에 집중적으로 샀어요. 대표적인 삼성전자는 하이닉스가 이렇게 죽지 않는데 그러면 수출이 보나마나 턴에서 좋아질 건데 이게 지금 아이엠에프 때부터 이어온 추세인데 이걸 돌파했단 말이에요. 여기서 지금 천사백 원을 한번 작년에 그냥 이거 overshooting으로 봐야 되는 거죠. 지금 다시 서브프라임 때처럼 천오백 원을 간다. 그럴 일이 뭐가 있어요. 이게 저는 갈까 싶어요. 과연 천사백 원을 뚫고 갈까 싶은데 저는 일단 그러기가 굉장히 쉽지가 않은 구조에 있다. 지금. 지금 삼성전자가 이틀 연속 지금 이 정도는 오 퍼센트 올랐어요. 이틀 연속. 그러니까 삼성전자, 현대차 이거만 오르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뭐 은행주 찔끔하고 나머지 다 빠져요. 예를 들어서 에이아이 갖고 하나 볼게요. 마음 에이아이 갖고 보면 마음 에이아이가 부도나, 부도가 날 거라서 빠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큰 착각을 하면 안 돼요. 주식을 할 때 이 흥구석유가 너무 좋아서 오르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그럼 마음 에이아이 같은 거 왜 빠지는데? 첫째, 주가 플레이어들이 봤을 때 이거를 주가 방어를 안 해요. 어, 할 이유가 없죠. 얘네 입장에선. 금리가 더 치고 나갈 것 같고 실제로 금리가 오르고 있고 이제 단기물까지 가파르게 오르기 시작했어요. 며칠 전부터. 그런 상태에서 공매도가 출현하고 공매도가 출현하니까 주가가 더 빠지니까 매도가 매도를 부르니까 신용 반대 매매가 나와요. 기업은 아무 문제가 없어요, 지금. 근데 이런 어떤 시장의 메커니즘, 테크니컬적인 것 때문에 빠지는 거예요. 주가가 굉장히 안 좋으니까 쭉쭉쭉 빠지는 게 아니라 이쪽이 약세로밖에 갈 수 없는 메커니즘이 발동하니까 이런 쪽은 주가 방어 플레이가 안 들어와요. 신용, 미수 이런 물량이 매도가 매도를 불러요. 왜? 담보 비율 부족하니까.
그러니까 모든 종목이 그런 거예요, 지금. 주가가 안 좋아서 빠지는 게 아니라 장이 이런 상태에서 들어올릴 만한 모멘텀도 없지만 들어올릴 이유도 없고, 거기다가 신용 반대매매 물량이 매일매일 출현하고, 그러면 주가는 이렇게 줄줄줄줄줄줄 흘러요. 주가라는 건. 그러다가 그런 게 멈출 때쯤 올라가죠. 그냥 이게 끝이에요, 주식시장. 근데 자꾸 이쪽만 보니까 이쪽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 반대되는 극부의 출현은 반드시 나온다는 거예요. 그럼 매크로들이 발동을 하기 때문에 주가가 줄줄줄줄줄줄 삼십 퍼센트 이상씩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하지만 끝났다고 생각할 때 주식은 생각보다 빨리 올라간다는 거예요. 본인들 잘못이 아니라 시장 잘못인 건데 그거를 오해해가지고 계좌가 안 좋다고 해서 공부를 덜 하고, 그렇다고 계좌가 좋으면 공부를 하냐? 계좌가 좋아도 공부를 안 해요, 어차피. 왜? 기분이 좋아서. 아니에요? 계좌가 좋아도 공부를 안 해요, 어차피. 어차피 안 한다는 거죠. 핑계대고. 그런 사람들은 어차피 돈 못 벌어요. 죽었다 깨어나도. 마지막 고점이 팔월 삼십일일이에요. 거래일수로 지금 삼십 거래일 됐어요. 두 달 돼가요, 지금. 조정이 두 달이 안 됐어요. 여기 보시면 마지막 고점이 여기고 마지막 저점이 여기에요. 이게 사십 거래일이에요. 이 마지막 고점부터 하면 이게 최고 육십 거래일. 여기서도 마지막부터 한 삼십 거래일 돼요. 지금 우리나라가 빠진 게. 지금 지난날 잠깐 보면 빠질 때 최장이 육, 삼십구 일 가장 많이 빠졌을 때, 짧은 사이클만 봤을 때 기본 삼십 거래일은 기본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달은 기본적으로 빠진다는 얘기죠. 빠질 때. 다음 주 돼야 바닥을 찍었냐 안 찍었냐인데, 이 구간에서 지금 똑같은 일이 벌어졌어요. 신용 털리고 종목들 막 역배열돼서 날아가고 그러다가 돌아온 거란 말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똑같아요, 지금도. 당장 지금이라고 해서 더 옛날보다 안 좋아졌냐? 여기가 가장 위험했지 여기 말고는 없어요, 사실. 작년보다는 지금 분위기는 나아요. 나스닥 백을 보면 이게 지금 고점이 이게 상당한 고가권에 있잖아요, 지금. 아직도. 장이 안 좋은 게 아닌데 너무 신용 때문에 종목들이 추풍 낙엽되고 있어서 체감이 안 좋은 거예요. 근데 그 체감은 신용 다 빠지고 나면 괜찮아질 거예요. 영원한 하락은 없으니까. 제일 중요한 건 환율이 문제다. 지금 이명박 대통령 때부터 이거 지금 보면요. 이 이천 원대는 우리 아이엠에프 때고, 이때가 이제 이명박 대통령 때, 그리고 이때가 코로나예요. 지금 내년에 우리나라 경제성장률이 일 퍼센트로 잡히는데, 지금 이때랑 코로나 때랑 이 우리나라 도대체 천오백 원을 가야 될 이유를 제가 모르겠어요. 이 정도까지. 그러니까 이 정도까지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대해서 안 좋게 보는 그런 하등의 이유를 전혀 찾을 수가 없어요.